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1월 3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2022년도 화이팅 합시다. 네, 우리 함께 기도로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새날 새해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한 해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붙잡힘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방문하여 알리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오늘 우리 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부분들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30절 말씀인데요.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와서 한 말은 무엇이냐? 네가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내용은 무엇이냐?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는 은혜일 수 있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모두에게는 은혜일 수 있지만 마리아에게는 무엇인가 지어야 될 십자가요, 참 어려움의 길일 것인데 마리아에게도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을 바라볼 때, 사건을 바라볼 때 나의 관점, 나의 시각을 벗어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건을, 상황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이 어떠한 작은 문제에 직면할 때에, 문제들에 직면할 때 도대체 나는 왜 이런가 하는 생각들이 들 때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발 물러나서 이 부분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하여서 어떤 일을 해가실 것인가 하는 마음으로 한 발만 물러나서 바라보아도 그 상황을 견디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에 너무 조급해하거나 세상의 그 흐름에 너무 빠져서 내가 원하는 것, 내 욕심을 따라서만 흘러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들의 삶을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 마리아에게 찾아온 이 소식은 마리아에게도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들이 살펴볼 말씀은 38절 말씀인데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건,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 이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어떻게 시행되느냐, 바로 이 작은 여인 마리아의 순종을 통하여서 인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참 신기하면서도 하나님은 한결같은 모습이신데요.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출애굽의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도 모세의 순종을 통하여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도 이 마리아의 작은 순종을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우리들은 그 언젠가 내가 크게 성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 내가 한번 그 길에 한번 서보겠다. 내가 무엇인가 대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드리는 작은 순종, 바로 그 순종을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는 그 자세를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작은 순종을 드리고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순종할 수 있을까요? 마땅히 순종하고 그 말을 따르면 나에게 떡이 생기는 상황이면 모두가 순종할 것입니다. 하지만 순종할 만하지 못할 때, 결코 쉽지 않은 일에, 내 상황이 더 커 보일 때, 내 마음이 너무 지친 바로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데요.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느냐? 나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 나보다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다. 나보다 하나님이 더 지혜로우시다. 나보다 더욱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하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 온전히 신뢰할 때 우리는 순종할 수 있게 됩니다. 순종할 수 있는 그 놀라운 비결은 하나님을 신뢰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작은 순종으로 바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작은 순종을 요청하실 것입니다. 위대한 헌신이 아닌 작은 순종, 즉각적인 순종, 신뢰함으로 하는 순종을 요청할 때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우리 모든 새문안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의 삶을 어떠한 관점으로 나는 바라보고 있습니까? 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두 번째 묵상을 향한 질문은 힘든 순간 하나님께서 순종을 요청하실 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결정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으로 오늘 하루 한번 묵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묵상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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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로 시작하는 2022년 되기를 우리 모든 새문안 청년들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2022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작은 순종을 요구하실 때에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아멘으로 응답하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Happy New Year.